미가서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섬기는 길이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하고 명확한 길을 보여주십니다. 정의를 행하라. 불의를 외면하지 말고 옳은 것을 선택하라는 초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인자를 사랑하라. 관계 속에서 긍휼과 사랑을 실천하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겸손은 나 자신을 비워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매 순간 그분의 뜻을 구하며 걷는 걸음입니다. 이 세 가지, 정의, 인자, 겸손, 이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종교적인 의식이나 형식보다 삶 전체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다시 시작해보세요.